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심상준 경매티비에서는 하루 한 건의 경매 물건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에 있는 공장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포시 하성면입니다. 김포시 하성면에 있는 공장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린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일구 타경의 삼만 칠천육백육 호가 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부천지원에서 경매가 있겠습니다. 정확한 소재지는 경기도 김포시 하성면 석탄리 이백이십일 다시 십칠 번지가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부지 면적이죠. 삼천이백구십사 제곱미터입니다. 구백구십육 평 정도 되죠. 뭐 거의 천 평 가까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건물 면적은 구백칠십칠 점 오오 제곱미터입니다. 이백구십오 평 정도 되고요. 이천십이 년도에 건축된 그런 공장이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십육억 이천사십구만 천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두 번 유찰되어서 감정가격의 사십구 퍼센트가 최저가격이 되겠는데요. 최저가격은 칠억 구천사백사만 천원이 되겠습니다. 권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소기준 권리는 기업은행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일월 이십팔일이 되고요. 경매는 기업은행에서 근저당을, 근저당을 근거로 하여 임의경매를 신청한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청구 금액은 약 팔억 팔천육백만 원 정도 되고요. 현재 점유자는 미상입니다. 어, 제가 제반 권리를 살펴봤을 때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가 되니까 여러분들은 참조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의 지목은 공장용지가 되겠죠. 그리고 농림지역입니다. 가축사육제한구역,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구역, 제한보호구역, 성장관리권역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이십이만 팔천구백 원이 되겠습니다. 네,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모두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위치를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김포가 되겠죠. 김포 시내는 여기쯤 됩니다. 네, 여기 이제 김포 시내쯤 되고요. 시청이 이쪽에 있습니다. 어, 강화도죠. 여기 강화대교가 되겠고요. 네. 우측으로 하면 이곳이 이제 하성면인데요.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예, 이곳은 위성지도가 다 공개되지 않는 곳이죠. 접경지역이라서요. 네, 여기 하성면 면소재지가 되겠죠. 석탄리라고 있습니다. 석탄리라고 되어 있는데 이곳에는 이제 건물들이 많이 있죠. 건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안쪽까지는 현재 로드뷰가 들어가 있지 않네요. 그래서 자세한 상황은 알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되겠고요. 음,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공장 건물들이 많이 있는 저 안쪽에 있는 건물이 되겠습니다. 공장이 되겠죠. 네, 동네는 뭐 이런 분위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로드뷰가 음, 공장 안에까지 들어가 있지 않아서 자세히 보기는 힘드네요. 그러나 이제 주변에는 공장이 많이 위치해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하성면이 되겠습니다. 하성면, 하성면 석탄리가 되겠죠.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공장 사진이 되겠습니다. 되어 있죠. 네, 공장입니다. 공장 입구가 되겠고요. 네, 이, 이 골목의 제일 안쪽에 위치한 공장이 되겠습니다. 양쪽으로도 모두 공장으로 다 개발되어 있죠. 공장 창고 등으로 개발되어 있습니다. 네. 이 공장은 현재 가구 공장으로 이용되는 되어 있는 것으로 음, 보여지고 있습니다. 가구를 만들기 위한 원재 자재들이 많이 보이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것은 이제 제시의 건물이 되겠네요. 제시의 건물이 되겠습니다. 네, 들어간 입구가 되겠죠. 네, 이런 동도 있고요. 네, 제시의 건물로 보여집니다. 작은 건물 하나가 있죠. 들어온 입구 부분이 되겠죠. 약간 경사져서 올라와야 되네요.
네, 앞에 보이는 부분은 아마 제시의 건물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사무실도 있고요. 사무동이 되겠죠. 사무동은 일 층, 이 층 다 사무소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장 부분이 되겠죠. 공장의 일부, 부-, 일부는 중층으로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지가 이렇게 되어 있죠. 부지의 건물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부분, 이 부분은 이제 천막 등등으로 인한 제시의 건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앞으로도 뭐 건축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여지가 좀 있지 않을까. 이 지적도만 봐서는 그러네요. 어, 자세한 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현장 임장하시고 판단하셔야 되기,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위치가 되어 있죠. 어, 진입로도 일부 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경기도 김포시 하성면 석탄리에 있는 공장 물건을 추천을 해 드렸습니다. 어, 중소제조업을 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어, 내 공장 마련하실 필요가 있으신 분들은 어, 잘 보시고 응찰하셔서 나의 공장, 내 공장 마련하시는 좋은 기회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 간절합니다. 그러면 내일 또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좋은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 음, 대단히 감사합니다.